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십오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 주시고 또 이 아침 주의 말씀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배의 자리로 나온 저희들 심령을 충만케 해 주셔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공급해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게 하시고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자녀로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섬기시는 성도님의 가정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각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칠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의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아멘.
예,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천천히 읽으신 후 개인적으로 묵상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다니엘서는 나라가 망해버린 그리고 포로가 되어서 절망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오늘 칠 장부터 마지막 십이 장까지는 예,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이 기록된 책으로서 예, 다니엘서의 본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 장은 다니엘서의 핵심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우리가 나라를 되찾을 수 있을까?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정말 희망이 없고 소망의 끈을 놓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네 짐승의 환상을 다니엘에게 보이면서 그들에게 소망의 끈을 놓지 않을 것을, 그리고 절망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용기를 심어줍니다.
예, 눈에 보이는 나라가 망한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무리 절망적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라는 것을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칠 장부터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직접 주신 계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는 이방 왕들에게 나타난 계시를 다니엘이 해석해 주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계시를 주십니다. 십이 장까지 네 개의 환상을 보여주는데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는 딱 하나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생사화복과 나라의 흥망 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주권은 세상 나라 임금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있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악한 왕의 통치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손 안에서 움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지금 핍박과 시련을 당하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것이며 환난 속에서도 살아남아서 마지막 때 역사 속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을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칠 장은 다니엘이 본 첫 번째 환상인데 네 짐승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라고 합니다. 이 네 짐승은 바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바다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짐승 넷은 이 세상의 제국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바람이 바다로 들어가면서 이 짐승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여기서 바람은 천사를 상징하는데, 즉 이 짐승들도 하나님이 허락해야 세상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제국의 흥망성쇠, 그 타이밍을 조절하시는 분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여 라고 합니다.
예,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무서운 광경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다니엘은 그 마음 중심에 예, 근심했던 것입니다. 그가 근심한 이유는 그가 본 짐승들에 의해서 당하게 될 그 성도들의 고난과 핍박을 생각하며 이스라엘의 운명을 걱정했던 것입니다. 예, 이어서 우리가 말씀 보면 내 머릿속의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라고 합니다. 예, 이 다니엘의 번민은 예, 세상 사람들이 걱정하는 뭐 사업, 재물, 명예, 건강 이런 등의 법, 번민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에 대한 번민입니다. 특별히 네 번째 짐승은 아주 무섭고 놀라운 모양이었습니다. 예, 다니엘이 과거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짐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 짐승의 이름조차 기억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번민에 빠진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신 환상의 뜻을 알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십육 절에 보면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예, 다니엘이 누구에게 나갔다는 말입니까? 예, 천사에게 나갔다는 것이죠. 예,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다니엘은 천사에게 나가서 자신이 환상에서 본 모든 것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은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어서 보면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예, 천사는 다니엘이 꿈속에서 본 환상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 천사의 해석이 십칠 절에 기록됐는데 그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라고 하십니다. 이 네 짐승은 예, 사 절과 칠 절에서 언급된 사자, 곰, 표범 그리고 알 수 없는 강한 짐승을 가리키는데 예, 십칠 절에서는 그 짐승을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도 보면 그 네 짐승을 나라라고 했습니다. 예, 왕이 없는 나라는 없고 또 나라 없는 왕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니엘의 환상 가운데 본 네 짐승은 왕 또는 그가 다스리는 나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첫째 짐승인 독수리 날개를 가진 사자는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바벨론은 사자처럼 용맹하게, 용맹하게 독수리 날개를 달고 주변 국가들을 무서운 위용으로 다스렸습니다. 지금도 바벨론의 유적을 우리가 찾아보면 바벨론 제국을 상징하는 동물들이 다 모여 전부 다 사자 몸에 독수리 날개를 단 동상들입니다.
예, 바벨론은 느부갓네살이라는 아주 걸출한 그, 그런 지도자가 나와서 무려 사십삼 년 동안 많은 주변 국가들을 자기의 발 아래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의 영광은 느부갓네살의 죽음과 함께 쇠퇴하고 결국 벨사발 왕 때 페르시아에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 바벨론의 그 엄청난 그 문화와 그 위용은 뭐예요? 고작 칠십 년을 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 둘째 짐승인 곰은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오 절에 보면 그 곰이 많은 물고기를 먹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페르시아가 점령한 국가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페르시아는 인도에서 아프리카 끝까지 대제국을 이루었고 인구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가 자랑하는 것은 뭐예요? 숫자였습니다. 숫자. 광활한 영토, 수많은 군대. 예. 지금도 세상 나라들이 자랑하는 것은 뭐예요? 숫자이죠. 뭐든지 크고 뭐든지 많은 것을 좋아합니다. 예, 이것은 자신의 위세를 나타내려고 한 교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페르시아의 교만이었습니다. 교만이 극에 달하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그 왕도 하나님이 그에게 큰 권세와 위용을 주었으나 예, 이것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 라고 생각하며 교만이 극에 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를 치신 것입니다. 예, 세 번째 표범과 같은 짐승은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제의 헬라 제국을 가리킵니다. 예, 스물세 살이란 젊은 나이에 왕에 오른 그 알렉산더는 예, 단 십 년 안에 그때까지 알려졌던 모든 문명 국가들을 다 정복해 버립니다. 예, 정말 예, 표범처럼 무섭고 빠르게 그 주위 열방들을 정복하였던 것입니다. 그랬던 왕이었는데 예, 육 절에 보면 그 짐승, 그 짐승의 머리 넷이 있으며 그 권세를 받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헬라 제국도 결국 그가 죽은 후 그의 네 명의 부하 장군에서 나라가 네 분, 네 등분이 돼서 주전 육십삼 년에 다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니엘이 본 네 번째 짐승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다니엘이 전에 본 짐승과 다른 더 강하고 아주 무서운 짐승이었습니다. 그 짐승은 로마 제국을 가리킵니다. 헬라 제국의 붕괴 후 주전 육십삼 년부터 세계 역사에 등장해서 무려 뭐예요? 오백 년 동안 전 세계 최강국으로 군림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네 짐승이 한꺼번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 차례차례로 나타났습니다. 예. 이것은 뭘 말하냐면 세상 나라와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권세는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헬라의 알렉산더 왕, 그리고 로마의 바로왕, 예, 모두 그들의 권세와 위용은 뭐예요? 일시적이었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세상 나라의 권세와 위용은 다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이 형통하는 것은 잠시 잠깐뿐입니다. 그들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영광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 뭐예요? 진노를 쌓아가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고난은 반드시 끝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장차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일시적임에 비해 장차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은 예, 어떠하다고 합니까? 성도들에게 보장된 하나님의 기업에 비해 족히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영광의 고귀함에 비춰볼 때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뭐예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도 하찮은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난이나 환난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아야 하는 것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라고 하십니다. 즉 바울은 현재 받는, 현재 받는 자신의 환난에 장차 누리게 될 영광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영광에 비해 현재 고난은 가볍고 일시적이기 때문에 그는 낙심하지 않고 그 어려운 환경 속에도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넘어, 고난 너머에 있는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현재 받는 고난과 핍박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의 어떠한 고난과 핍박에 닥쳐오더라도 예, 하늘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 섬기시는 여러분들의 사면장에서 매일매일 승리하시는 예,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네 짐승의 환상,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의 권세는 결국 영원하지 못하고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아무리 강하고 무서운 것 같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괴롭혀도 마침내 뭐예요? 성도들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라고 하십니다. 예, 이 말씀은 뭐냐면 성도들이 일정 기간 동안 잠시 사탄에 붙임 바 되어 환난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어떻게 된다고 하십니까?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라고 하십니다. 즉 세상 나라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며 영원한 하늘나라는 뭐예요? 성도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십팔 절에 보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예, 아멘. 성도들이 얻게 될 나라는 뭐예요? 그 누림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예, 뭐라고 하십니까? 영원하고 영원하고 뭐예요? 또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은혜의 말씀입니까? 이 얼마나 축복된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잠시 지나가, 지나가는 것입니다. 괴로운 일이 있더라도 힘든 일이 쌓여 있더라도 예, 어렵지만은 고난 뒤에는 그 하늘의 영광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예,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권세와 영광은 이 세상 어느 통치자의 어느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 자기 조국을 짓밟고 성전을 무너뜨리는 이 강대국 바벨론은 영원히 갈 것처럼 보였, 보였죠. 예. 그리고 이 고된 포로 생활이 언제 끝날지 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망 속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 육의 눈으로 보이는 세상의 제국은 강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영의 눈으로 보면 그 강한 제국보다 더 큰 제국이 보이는 것입니다. 예, 영의 눈으로 보면 그들의 군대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군대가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손길은 보이는 현실 뒤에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역사하시는 그 손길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지 않게 확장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현실 뒤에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예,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누림이 영원하고 또 영원한 그런 하늘나라를 얻으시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 나라의 권세와 위용은 잠시뿐이고 우리 성도들의 누림은 영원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고난 속에 있더라도 그 고난 뒤에 있는 하늘의 영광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매일매일 삶 속에서 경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